이지스함의 방공 시스템은 이미 여러 실전에서 입증된 바 있습니다. 이지스함과 통상 함정의 가장 큰 차이점은 대공 레이더와 그 처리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대공 레이더는 고가의 무기이고 뛰어난 무기이며 함대의 방공 체계 중에서 실전 경험도 가장 많습니다. 오늘은 이지스함의 대공전에 대하여 알아보고 더 나아가 우리나라의 이지스함이 중국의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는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적 전투기나 미사일에 맞서 싸우는 것을 대공전이라고 하며 이지스함은 대공전을 통해 함대, 이지스함 본체와 민간 선박을 보호해야 합니다. 대공전의 필수적인 장비는 앞서 언급한 대공 레이더와 대공 미사일입니다. 3,000톤 이상의 수상 전투함이 제대로 된 성능을 내려면 대공 레이더는 필수입니다. 다만 문제는 역시 가격인데 중소 규모의 해군이 대공 레이더를 갖추지 못한 전투함을 운용하는 것을 보면 대공전 장비가 얼마나 비싼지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부러워하는 이지스함이 어떻게 적을 찾아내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대공전은 표적 탐지부터 시작합니다. 대공 레이더로 탐지한 물체는 전투정보센터의 레이더 화면상에 시연됩니다. 그리고 함교 뒷부분의 마스트 위에 있는 원반형 피아 식별 장치로 피아 식별 신호를 분석합니다. 아군의 식별 신호를 수신할 수 없고 무선 교신 호출에도 응답하지 않는 경우 적 비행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즉각 대공 전투 준비 명령이 발령되고 승조원은 헬멧 등의 방호구를 착용하고 전투태세에 들어갑니다.
레이더는 표적을 끊임없이 추적하고 AEW 콘솔에 시연되는 표적의 방위, 각도, 속도, 진행 방향을 계속해서 파악합니다. 비행 물체의 비행 코스나 기동 등을 자동으로 해석하여 적이라고 판단되면 대공 전투를 발령합니다. 전술지휘관은 콘솔에 표시된 무기 가운데 어느 무기를 사용해서 공격할지 선택합니다. 대공 미사일을 선택하면 제원을 입력하고 전술지휘관 또는 함장의 명령에 따라 교전합니다.
이렇게 레이더가 추적한 표적이 파악이 되고 대공 미사일을 발사하면 미사일이 표적에 근접했을 때 최종 유도는 일루미네이터가 수행합니다. 여기서 일루미네이터는 조사기, 사격 지휘 장치, 조사 지휘 레이더라고 부릅니다. 일루미네이터는 날아오는 표적을 향해 전파를 발사하고 되돌아오는 전파를 통해 표적의 방향을 파악해서 명중케 합니다. 대한민국, 일본, 미국의 이지스함은 일루미네이터를 3대 장비함으로 시간 간격을 두고 동시에 대공 미사일 15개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적 비행체가 탐지가 되었을 때를 예를 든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F-22 랩터와 B-2 폭격기는 레이더에 비치지 않는 기술을 지닌 스텔스기입니다. 물체의 레이더 반사율을 레이더 단면적, RCS라고 하는데 스텔스기는 레이더 단면적을 극단적으로 줄인 디자인을 채용합니다. 이론상으로는 이지스함의 SPY-1 레이더에도 포착되지 않습니다.
현재 스텔스기는 미국과 러시아의 Su-57, 중국 J-20 전투기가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지스함은 미국, 한국, 일본, 노르웨이 등 미국 동맹국 6개국 나라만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중국의 최신의 5세대 전투기 J-20을 한국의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이 탐지할 수 있을까요?
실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탈레스 네덜란드사의 기술자는 그들이 개발 중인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로 네덜란드 덴헬데르 앞바다에서 스텔스기인 F-117을 탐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이지스함에서도 스텔스기를 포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레이더 화면에는 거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해석장치가 스텔스기의 위협을 제대로 판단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며, 사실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은 중국의 J-20을 탐지할 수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취역한 지 10년이 넘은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으로 카피했다고는 하나 중국의 최신 기술을 집약해서 만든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예외는 있습니다. 2022년 7월 28일 진수를 마치고 2024년 취역 예정인 새로운 대한민국의 신의 방패, 정조대왕급 구축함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정조대왕급 구축함은 이지스 전투체계와 더불어 탄도미사일 방어 BMD 체계를 갖췄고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 적외선 탐지 추적 장비, 전자광학 추적 장비 등을 갖춰 탐지 추적 등의 대응 능력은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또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개발 중인 통합소나 체계를 탑재해 잠수함 탐지 거리는 3배 이상 향상됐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이지스 시스템도 세종대왕급 구축함에 비해서 크게 발전을 하였는데 신형 이지스 구축함의 레이더는 고고도에서 탄도미사일의 탄두까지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작전요구 성능 ROC에 반영됐습니다.
또한 인도군이 Su-30MK로 J-20을 탐지했다는 주장을 하는 등 중국 J-20에 대한 스텔스 성능에 대한 의문점이 있는 상태에서는 탐지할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에도 스텔스 전투기 F-35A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중국 스텔스 전투기에 대항할 방법이 여러 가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에서 6개국만 운용하고 있는 이지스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